아, 근데 앵보는 이가 맞지.
그치.
난, 나, 난 이가 아니라고 얘기한 적 없어.
맞아.
음.
나는 아이긴 해.
음. 무지야?
키키. 응?
반대인데?
네가 아이라고?
나 아이야.
무지.
어린아이긴 해.
야, 이
어, 맞지.
맞지.
돼지야!
아이랑 해.
어, 어,
어, 어, 십
그
좋았다.
점이요.
아이야!
십 점이요.
야, 역시.
십 점이요.
어!
십 점.
역시 티쓰리 와인 다르다.
잘한다, 잘한다.
김역가 만나기만 해봐.
야.
네 털에 꼽혀있는 수염 다 뜯어버린다!
야, 티쓰리와이. 와, 십 점이요? 음.
아니, 저, 저, 아씨, 됐다 그래.
알았어, 어린아이.
아, 아, 아니라고. 어린 왕자도 아니고. 이게 뭐야.
그러면은 무지는 너 그 인프피 말할 때 너 대문자 쓰면 안 돼?
왜?
소문 작으니까.
소, 소문자만 써야 된다.
야, 이 새끼야! 그 정도로 작진 않아, 임마!
<laughs> 아니 그, 아니 그, 그, 아니 그 약간 그런 건 중요하니까 무지야. 음.
알았어, 위계질서 지킬게. 나 이제 소문자 쓸 테니까. 저, 어디부터 대문자 허용인데?
일단은 일단 위에 공기 좀 마시고 올까?
나 목마 태워줄 사람.
평생
<laughs>
야, 여기, 야, 여기 목마 태워줄 사람!
평생 이룰 수 없는 소원인걸?
무지야
근데
내가 뭔가 태워줘도 못하래.
그
눈 안, 눈, 눈에 안 맞는 거 아니야? 눈
그러니까
죄송한데 그 정도는 아니지.
근데 무지는 막 엄청 높은 스카이타워 같은 데 가도 남들보다는 좀 더 낮은 공기 받으니까 손해 아니야?
어, 너 한번 아래 공기 먹어볼래?
그렇지. 음.
<laughs>
우리 무지한테 고마워야 돼. 무지가 배경 배경 기관에서 나오는 거 다 마셔준다고.
아, 요즘 차에서 그런 거 안 나온다고!
<laughs> 아 미안. 안 나와? 아 미안해. 미안해.
안 나와!
형, 왜 무지를 필터 취급해?
어? <laughs> 아니, 아니 무지가 그 공기를 좀 걸러주잖아. 얼마나 좋은데.
아니, 내가 무슨, 죄송한데 저도 이산화탄소 내뱉어요. 죄송한데. 저도 공기청정기가 아니라 이 말이에요.
음.
근데
마셔봐서 잘하네.
야!
<laughs> 아니 미안해. 아 왜 이리 놀려주고 싶지?
이 자식이 진짜. 아니, 이게 다 김역과 때문이야.
아
너 만나기만 해. 수염 다 뜯어버릴 거야, 그냥.
와, 채팅창 존나 존나 너무하다. 무지는 고소공포증 걸릴 일 없겠네.
와, 지옥행, 걔, 걘 지옥행이야.
있는 거 아니야 이미?
고소공포증 말고 소소공포증.
야, 너.
<laughs> 저소공포증,
지상공포증.
음.
저소공포증.
아, 역관님.
예.
<laughs> 조심하세요, 진짜로. <laughs> 아, 아.
일단 조심하는 것도 좋지만 일단 크고 오자.
진짜! 목마 태워줄 사람! 왈도쿤이랑 눈 좀 마주치게!
<laughs>
안 터지면 영원히 마실 일 없는 거 아니야?
아, 계단 올라가다.
그렇지.
딱 기다려. 아래서 기다려. 기다려봐.
난 두 개 올라가야 되나?
알았지?
음.
두 개려나? 하나면 되지 않을까?
세 개?
그걸 고민하는 순간 이미 끝난 거잖아.
죄송한데 세 개는 제가 정수리를 보겠어요, 모잉님.
모인 씨 조심스럽게 세 개는 좀 무섭네요.
저도 저 세 개는 도콘띠 정수리를 쳐다볼 것 같은데 이게.
음.
아 이게 평소에 그 기런이 많이 놀리고 이래가지고 그 작은 애 놀리는 거 재밌어.
맞아, 너무 재밌어.
약간 좀 강해졌어. 그, 그쪽에 좀 세졌어.
무지는 좀 섭섭할 수도 있어.
섭섭하진 않아. 사실인걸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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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들였어.
어, 받아들이기로 했- 강해졌네.
어, 강해졌어.
어, 나 그, 그
오.
그러니까.
얘기했어. 키 작은 거 인정 안 하면 개끼라고 그냥. 현실이 작은데 <laughs> 어떡해.
음.
그럴 수 있지.
무지가 나름 우리를 배려해 주는 거네요. 진짜 기,
그렇지.
그럼 부- 저건 배려지.
어,
어.
그래?
진짜 기분 나쁠 수도 있는데 잘 표현, 그 저렇게 웃으면서 넘겨주는 거 이건 무지에 대한, 무지가 우리에 대한 배려네요.
채팅창 개 너무하네.
왜?
왜요?
그래 그래 일단 서서 얘기해 줄래.
아이씨.
<laughs> 저거 내 손바닥.
와, 존나 나쁜 새끼다 저건.
와, 진짜 못됐다.
저는
야!
진짜 개 못됐다
전 아무 안
진짜
걔는.
했어요.
나빴다.
저는 저는 포함하지 마십시오. 저는 무지에 대한 배려를 전 느끼고 있습니다. <laughs>
죄송한데 저는 최선을 다해 서 있어요!
아유, 저거는, 아유, 저거는, 저거 저희도 뭐.
악마다 이. 고소는 작아서 저소해야 된다고.
너도 작을 때가 있었어?
진짜 너무.
뭐라고?
뭐?
고소는 높으니까 저소해야 된다.
아!
아이씨.
그럼 소소하네요.
무지나 뭐 고라는 단어를 절대 못 쓰는 거야?
오, 그럼 소소하네요.
<laughs>
야,
장원이요, 장원.
장원.
고맙습니다.
야,
지렸다.
어, 장원입니다.
야,
감사합니다.
장원합니다.
오케이.
장원입니다.
오케이, 알았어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오케이, 다음에 두고 보자, 너네들. 알지?
여기 악마 새끼들밖에 없네요.
우리가 제일 잘하는 악기는
못 가요.
뭘까요? 뭐야?
뭔데?
단소.
와.
단서.
단소 잘 불긴 해.
무지야, 오늘. <laughs> 씨, 야, 받아들이면 안 되지, 니가.
어, 나 단소 잘 불어. 나 단소 소리 잘 내긴 해.
무지가 곧 역가태 할 건 기소.
<laughs> 맞긴 해, 맞긴 해.
<laughs> 내가 꼭, 내가 곧 있으면 역가한테 할 거, 특수폭행!
<laughs>
오오오.
우히히히.
헉, 헉.
특수 상의가 어디 아닌 게 어디야?
그럴 거면 단서로 때려라. <laughs> 그것도 특수폭행인지.
안 때려!
모이씨 가만히 앉아가지고 오디오 쌀먹하는 거 참 잘 보이네요.
무지가 그렇다면 그런 거지.
아니, 저, 아, <laughs>
그 제가 모를 줄 알았죠. 저 모이씨 언제 말하나 계속 기다리고 있었거든요. 거의 십오 분에서 이십 분간 말을 안 하더라고요.
아니, 저 보면서, 음, 잘 얘기하고 있구만 하면서 이제,
쟤 이제 쟤도 편해진 거지 이제. 야, 내려 내리라고.
어, 이제 이 정도쯤
나 열심히 밥 먹고 있었는데.
야, 김모잉,
됐으면은 그래, 나 정도
<laughs>
야, 라디오 쌀먹 적당히 해라.
되면은 쌀먹해도 되겠지 이러면서.
아이, 들켰네, 씨.
모잉님의 세 마디밖에 기억 안 나.
어, 노가리 쌀먹 좀 적당히 해.
와,
어?
내리라고.
쌀먹의 김모잉, 쌀먹 모잉.
음.
아니야, 모잉님 딱 한마디 기억나는 거 세 계단이야, 세 계단.
아이.
데스노트에 적어놨어, 내가. 세 계단, 오케이.
세개.
아니, 무진님이 탱킹 잘하길래 그냥 맛있게 먹으면서 음, 음 작지 작지 이러고 있었지.
두 마디? 내가 적어놨다.
야, 보치 적당히 해.
죄송한데, 모잉님은 안 작아요?
무진님보단 큰데요?
그렇다고 해서 안 작은 건 아니잖아요.
하지만 무진님보단 크잖아요. 상대적으로
야,
죄송한데, 모잉,
크잖아, 상대적으로.
야, 야, 작은 새끼, 작은 새끼를 닥쳐.
죄송한데, 모잉님은 안 지나가도 되거든요? 제 앞에 쓰셔도 됨.
야,
아닌데 아닌데 내가
아니, 약간 모잉 씨는 텅 빈 강정 느낌이죠.
작은 애들 조용해.
<laughs> 야, 나, 나 그냥 작은 거 할래. 텅 빈 건 좀 너무 심했다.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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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괜찮지 않아요?
아니.
아니, 그
아니야, 아니야. 그게 더 너무한 것 같아.
근데 덕훈이 형 존나 너무한 게 속빈 강정도 아니라 그냥 턱, 텅 빈 강정이야.
속빈 강정.
<laughs>
아니, 와, 근데 강장이 비어있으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텅 빈자.
그거, 뭔데, 그거.
당신이 더
인간형
그거.
너무해.
공갈만두.